우, 징그럽다.
코코볼 같아.
만들어 보겠습니다. 닭! 밥 먹을 준비해라. 아, 뜨거워요. 엄마들은 대단하다. 김밥 살 때 뜨거운 거 막 만지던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닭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완전 생닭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. 아니, 닭발이 너무 먹고 싶은데 뭔가 사 먹는 거는 감성이 안 사는 거 알죠? 그 감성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만들어 볼 겁니다. 닭발 생닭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좀 많이 먹는 편이라 1kg로 준비했습니다. 먼저 삶아줄게요. ASMR. 닭발이랑 하이파이브 중. 하이파이브! 아이고,
까줘라!
왜? 닭발을 넣겠습니다.
와, 이렇게 보니까 징그럽냐.
우, 우, 징그럽다. <laughs> 수줍. 이렇게 냄비에 닭발을 담았으면 물을 받아줄게요.
아, 무거워.
이 정도? 많이 해야 되나? 한 요 정도 물을 받았습니다. 이제 여기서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후추랑 된장, 생강이 들어갑니다. 통후추. 집에 없으시면 안 돼요. 이거 꼭 있어야 됩니다.
통후추를 적당히 이렇게 이 정도.
코코볼 같아.
숟가락 갖고 올게요. 숟가락이가
여기 있네. 그리고 집에 있는 된장. 나 된장찌개 많이 해 먹었나 봐. 오! 닭발 냄새에 맡고 고양이 흥분했다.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냉동실에 얼려놓은 냄새부터 생강. 생강이 생각나는 냄새.
이거는 한 개 정도?
으씨, 이렇게 해결대로 되고 있어. 왜 안 나오냐. 그쵸? 이렇게 소분을 해놓으면 굉장히 유용, 이용, 용이 다 합니다. 삶아줄게요.
빠빠빠빠빠. 너 얼마나 삶아야 되는 거야? 된장찌개 닭발인가?
이렇게 끓여주면 됩니다. 아, 이거는 무시하세요, 여러분. 이거는 제가 태워 먹은 게 아니라요. 전에 살던 분이 태워 먹으신 거예요. 제가 절대 태우지 않았습니다. 사수, 우리 집 지켜!
저도 잘은 모르는데 이렇게 해야지 생강이랑 무엇이다냐 잡내가 사라진대요. 냄새는 싫잖아요. 향기는 좋잖아요. 된장의 향기를 느껴보세요. 이게 녹는다. 퍼져라!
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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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빠빠빠.
근데 왜 월계수잎은 안 넣었지? 월계수잎도 넣을까?
월계수잎 등장. 쬐깐만 넣어줄게요. 서너 장,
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.
찹.
된장이 안 풀어져 있잖아. 얘는 왜 이렇게 뻑큐가 크지? 대단한 놈이었어. 이상한 색깔인데? 이게 맞나? 아니 얘네가 점점 끓어서 넘치는데 끓고 있어! 닭이 더 뚱뚱해지고 있어. 발들이 색깔이 이상해. 똥색 됐어. 와, 원래 이 색이 맞나? 닭이? 들어가. 너는 뻑큐 넣으라니까. 너 뻑큐 어떻게 할 거야?
이렇게 끓여줍니다. <laughs>
오!
선 넘네. 다 삶은 것 같습니다.
삶은 닭발 냄새가 나요.
삶은 거를
양푼에
버릴게요.
우와, 비주얼 대박. 대참사.
찬물에 씻어줍니다.
아, 뜨거워요! 나 멍청인가 봐. 뜨거운 물을 만졌어.
오, 닭발이 익기 전에 내 손이 먼저 익겠네. 깨끗이 씻어줍니다. 악수. 잘 익었군. 자, 이제 모든 구실이 다 갖춰졌습니다. 양념할 구실이 생겼다고요. 양념을 해볼게요. 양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고추장은 3스푼. 한국인은 고추장 아닙니까? 둘, 셋. 고춧가루 3개, 고춧가루는 5스푼이나. <laughs> 이번에 새로 산 거 들켰다. 오, 좋은데? 한 스푼, 둘, 셋, 넷, 다섯. 진간장. 이거를 5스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우와, 이거 설탕입니다. 올리고당 3번, 굴소스 2번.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. 다진 마늘! 다진 마늘. 저희 집에 생강과 다진 마늘은 요런 큐브 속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. 꽉! 손에 다진 마늘 냄새 배는 걸 정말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장갑을 껴줍니다. 으아! 오케이. 다진 마늘. 다시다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. 한 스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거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갈배. 갈배를 넣어주면 숙취해소에 좋다는데 갈배랑 백종원의 <laughs> 만능 소스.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넣으시면 좋아요. 이거는 내돈내산입니다. 800원이거든요. 아무튼 얘 먼저. 종이컵 딱 한 잔만 넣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한 잔. 나머지는 그냥 제가 마시겠습니다. 왜 여기 덩어리가 있지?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질 수 없는 요거.
매운 양념 들어간다. 섞어버려! 냄새 완전 좋은데? 김장 아닙니다. 김장이 아니라 닭장입니다. 짜란! 와, 이렇게 닭을 제가 잠재워놨어요. 이대로 한 1시간 정도 재워두고 오겠습니다. 잘자! 다음으로는 콩나물을 삶겠습니다. 100g 정도만 삶을 건데 한 줌? 왕큰 줌으로 한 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줌, 왕큰 줌이죠 진짜. 이렇게 얘는 고이 묶어서 봉인!
콩나물 씻는 건 생략하겠습니다.
이렇게. 안 보이나? 보이시죠? 보인다고 해주세요. 이렇게 콩나물을 물속에
빠뜨려놓고 10분간 10분 동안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! 소금 2스푼 넣어주기. 막간을 이용해서 머리를 다시 따보자고요. 머리가 왜 이렇게 넘겨?
소리쳐 지럽다고. 콩나물 삶는 기념으로 콩나물 댄스를 추도록 하겠습니다.
콩나물, 콩나물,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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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나물.
죄송합니다. 제가 지어냈습니다.
뿌이! 콩나물이 얼추 다 삶은 것 같아서
본격적으로 닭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닭!
잘 자고 있던 닭발을 갖고 와서 이제 후라이팬에 옮겨서 끓여줄 거예요.
오, 비주얼 짱인데? 소스 싹쓸이.
콩나물 육수는 한 3국자 정도 넣어줘야지 맛있거든요.
3국자.
끓여!
얘 왜 색깔이 하얘졌냐 갑자기?
이 상태로 30분 정도 끓여주면 되는데 30분 뒤에 봅시다.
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.
냄새를 맡으니까 더 배고프네.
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배고팠으면 좋겠다. 같이 배고파서 닭발 영상 보면서 닭발에다 쏘.
비주얼이 좋은데? 닭주얼이라고 할까? 이제? 닭주얼이 좋은데요?
찾는 동안 주먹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.
김을 여기서 부시면 돼요. 이렇게. 제가 예전에 PC방 알바를 하면서 이걸 배웠거든요. TMI. 이거 왜 아직 30분 안 됐는데 국물 이렇게 쫄았지? 밥 데운 거. PC방 알바 주먹밥 레시피 나갑니다. 이거를 부어줄게요. 우악! 이 김은 간이 안 돼 있는 김이어서 간을 따로 해줘야 되거든요. 소금을 3꼬집 정도? 오, 좀 많이 넣었나? 한 이 정도 넣어줄게요. 밥이 좀 많으니까. 비벼줍니다. 아 뜨거워. 참기름. 집에 있는 참기름 있죠? 이거를 조그만하게 휙 둘러줄게요. 아 뜨거워. 셔러! 어휴 진짜 열기 이거. 오 이거 진짜 이 너무 뜨거워 이거 진짜. 아 엄마들은 대단하다. 김밥 살 때 뜨거운 거 막 만지던데. 이거예요. 소금이 딱 적당한데? 여러분들은 먹어보면서 이렇게 주먹밥을 만드세요. 닭발을 이제 마무리 해줄게요. 일단 콩나물 위에 올려주고 쨍냥각지도 닭발 개수 마냥 닭발처럼 이렇게 그릇 그릇 냠냠냠. 밥 먹을 준비해라. 밥 먹을 준비해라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닭발 먼저 먹어볼게요. 닭발 엄청 뜨거워. 닭발 탱글탱글하게 생겼네. 엄청 맛있어요. 이거 무슨 맛이냐면 엄청 매운데 깻잎은 좀 달달했는데 갑자기 확 매워지네. 아 맵다. 여러분들은 무뼈를 좋아하시나요? 육뼈를 좋아하시나요? 저는 닭발은 무조건 뼈거든요. 발려먹는 재미도 있고 이게 진짜 맛있는데 근데 이제 친구들 중에 닭발 잘 못 발려먹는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면 킹받잖아요. 그럴 때 이제 한마디 할 수 있죠. 뼈 보여주면서 야, 닭발은 이렇게 먹는 거야. <laughs> 그렇게 할 수 있다. 아무튼 저는 좀 잘 발려 먹는 편입니다. 요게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을 이렇게 떼가지고 떼면은 꼬들꼬들한 살이 나오거든요. 요거를 콩나물 살짝 비벼가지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주먹밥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올려서 요렇게 요렇게로 해가지고 입에 이 맛이에요. 아, 물렁도 너무 맛있는데? 닭발로 양치질하는 거 아닙니다. 너무 매워서 탐스. 뭔가 색깔 뭔가 극혐인데? 아, 음료수 선정이 이상해. 아, 맛있어요. 여러분, 저는 이렇게 닭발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인사를 할 테니 여러분들은 닭발 말고 손가락으로 구독을 꾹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은 구독을 꾹 <laughs> 교환하는 거예요. 자, 꾹 먹겠습니다. 꾹!
맛있다. 이 꼬투리살 손가락으로 하면은 쭉 빼지거든요. 저 오빠 하나 잡아가지고 꼬투리살 올리고 콩나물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먹었다 치고 구독 꾹, 좋아요 꾹, 그리고 알림 설정 꾹! 사실 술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너무 간을 해버렸어. 매운 걸로 이렇게 해장하는. 아 매워. 아, 나 너무 맵겠다. 이 맛이지, 이 맛이야. 이게 바로 닭발 집에서 해먹는 그 이유라고. 아, 매우니까 주먹밥. 주먹밥은 그냥 김이랑 소금간만 해도 진짜 맛있어요. 콩이랑. 그리고 주먹밥을 국물에 쿡 찍어서 콩나물이랑 맛있어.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 보면서 닭발 한번 먹어보세요. 만들어 먹는 게 진짜 맛있습니다. 아 더워. 아 더워. 안녕.